어, 우리가 보통 이제 연말이 되거나 그러면 말씀을 이렇게 하나씩 뽑기도 하고, 또 어떤 말씀은 이제 액자로 예쁘게 만들어서 걸어놓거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업장에다가 이렇게 잘 보이게 어, 걸어놓기도 하는데요. 어, 이런 용도로 쓰이는, 아, 용도라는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용도로 쓰이는 말씀들은 대부분 한눈에 봐도 아주 희망적인 말씀들이 대부분이죠. 뭐 독사의 새끼들아, 아니면 뭐 정녕 죽으리라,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그 말씀 뽑는 그런 카드에 이렇게 포함시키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런 말씀들 중에서도 유독 많이 쓰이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저는 지갑에 이 말씀을 넣고 다니는 사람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딱 보시면 아, 이 말씀 이렇게 하실 거예요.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어, 우리 늘 자존감이 부족하고 또 늘 불안한 인생을 살고 있어서 이런 말씀이 참 많이 힘이 되는 게 어, 사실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또 한편으로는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오해는 우리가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듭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혹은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사실 이건 잠깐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봐도 그건 말도 안 되는 해석이라는 걸 우린 대번에 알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질병이 다 낫는 건 아니잖아요. 또 내가 돈이 없거나 환경이 어려울 때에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그 문제가 뭐 단번에 해결되거나 그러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살면서 느끼는 건 모든 걸 하기는커녕 아무것도 못하는 경험을 우리는 훨씬 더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어, 오해하는 이유는 이 말씀의 앞뒤를 안 보고 그냥 이것만 뚝 떼어놓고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빌립보서 이 성경을 어, 바울이 쓴 건 알고 계시죠? 그럼 바울이 어디서 쓴 건지는 혹시 알고 계시나요? 바울이 이 말씀을요, 감옥에 있을 때 썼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썼던 편지예요. 그래서 좀 어려운 말로 옥중서신이라고도 하죠. 바울이 옥에 갇혀 있을 때에 빌립보 교회에 온갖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왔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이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에다가 보낸 편지가 이 빌립보서라는 책이에요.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면 일단 이 감옥에 있는 환경부터 이 시궁창 같은 그 환경에서 빠져나오면 좋잖아요. 주님 나를 이 감옥에서 꺼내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정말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이 말이 더 설득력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걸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말 이상한 말을 하는데요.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은 기쁘고 기쁘다. 이 말을 아주 지속적으로 빌립보서에 적어놨어요.
어, 감옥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자기가 세운 교회가 심지어 지금 엉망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사람이 했던 말이에요. 기쁘고 기쁘다. 여러분, 바울은 뭐가 그렇게 기뻤을까요? 기뻐할 만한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바울의 논리는 이런 겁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든 내 환경과 현실이 지금 좀 감당하기 힘들고 버겁더라도, 혹은 지금 빌립보 교회 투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고 할지라도, 아니면 전혀 순수하지 않은 마음으로 또 거짓된 마음으로 다툼의 도구로 심지어 그리스도가 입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상황이어도, 이런 와중에도 어쨌든 증거가 되는 건, 이런 와중에도 어쨌든 언급이 되고 전파가 되는 건 어쨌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사실이 바울은 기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말은요, 내게 능력 주신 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내가 비천에 있든 혹은 풍부하든 혹은 굶주림이든지 간에 나로 인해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그 귀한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없어도, 이제는 정말 기력이 다 쇠해서 이, 이 교회 이 자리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버겁더라도, 혹은 큰 병에 걸려서 누워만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때에도 나로 인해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을 한번 볼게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야곱은요, 세상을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예요. 본문 이 절에 보면 이제 찾아온 아들 요셉을 맞이하기 위해 야곱이 힘을 내서 침상에 앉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야곱은 누워있던 몸을 일으켜서 앉기도 힘든 상태라는 거죠. 근데 뭐 상전이 온 것도 아니고 아들 중에서도 거의 막내 아들이 찾아왔는데 굳이 힘을 어, 내서 힘든 몸을 일으켜서 앉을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근데 야곱이 이렇게 힘을 내서 앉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보면 삼 절에서 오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아멘.
지금 야곱이 누워있다가 정말 남아있는 힘을 짜내서 굳이 침상에 앉은 이유는요, 야곱이 만났던 하나님, 그 돌베개 베고 잤었던 그 베델 땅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요셉에게 말해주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때 만났던 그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그때 만났던 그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도 전해주기 위해서 정말 남은 힘을 다 짜내서 일어나 앉아서 요셉에게 말해준 겁니다. 요셉아, 내가 만난 하나님이 나를 생육하게 번성하게 하셔서 나를 통해 민족을 이룬다고 하셨어. 그리고 그 민족들이 소유할 영원한 땅을 주실 거야. 이 얘기하려고 야곱이 없는 힘을 짜내서 일어나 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나를, 텅 빈 나를 찾아와 주셔서 복을 주셨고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셨단다. 이 뜨거운 복음을 야곱이 침상에 앉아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요. 요셉은 야곱보다 먼저 애굽에 왔죠. 팔려왔었잖아요. 그래서 애굽 여자랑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애굽의 피가 섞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야곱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므낫세와 에브라임도 내 것이다. 이 말은 애굽 피가 섞였어도 요셉의 아들들까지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라는 걸 확신시켜주는 말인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아, 너는 분명하고도 확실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이야. 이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들은요, 지금 야곱이 이 침상에 앉아서 하고 있는 얘기들은 아주 교과서적인 신앙교육이고 아주 순수한 복음 증거였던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 자격 없고 텅 빈 나를 찾아와 주신 그 하나님을, 그리고 천국의 언약을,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것들을 내 자녀에게 그대로 지금 전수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야곱이 마지막 힘을 내서 침상에 앉아 있는 이유예요. 복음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야곱은요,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본문을 보시면 지금 이 자리에는 요셉 혼자 온 게 아니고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의 아들들도 같이 왔는데요. 야곱은 눈이 어두워서 그 사실도 얼른 눈치를 못 채요. 그러니까 너무 늙어서 침상에 앉는 것도 버겁고 눈도 안 보여서 분간이 안 되는 상태죠. 그럼 상식적으로 이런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디서 본 건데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거짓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늙으면 빨리 죽어야지. 이 말이 가장 많이 하시는 거짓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말이 진심이든 아니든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이제 몸이 따라주지를 않으니까, 내가 더 이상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쓸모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서, 자꾸 짐만 되는 것 같아서 아마 하시는 말씀이겠죠. 한탄하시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야곱이요, 정말로 아무것도 못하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을 지금 야곱이 하고 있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복음을 말하고 있고 야곱 때문에 지금 천국의 비밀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바울이 했던 그 말이 정답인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건 정확한 말인 겁니다. 늙어도 앉는 것조차 힘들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력이 하나도 없어서 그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여전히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야곱이요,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려고 하는데 요셉이 깜짝 놀랄 만한 행동을 야곱이 해요. 우리 보면 십칠 절, 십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아멘. 요셉의 아들들 중에 므낫세가 첫째고요, 에브라임이 동생이에요. 요셉은 므낫세가 첫째니까 므낫세를 야곱의 오른팔이 닿을 수 있는 곳에 앉히고 에브라임을 아, 야곱의 왼팔이 닿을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앉힙니다. 히브리인들한테 이 오른손이 갖는 의미, 오른쪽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장자인 므낫세에게 장자의 축복을 당연하게 받게 하려고 그렇게 앉힌 거예요. 근데 야곱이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팔을 엇갈리게 하고 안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한테, 동생 에브라임한테 장자의 축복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광경을 보고 요셉이 깜짝 놀라죠. 아버지, 므낫세가 장자입니다 하면서 야곱의 손을 다시 바꿔서 얹으려고 해요. 근데 야곱이 뭐라고 하죠? 야곱은 일부러 그렇게 했던 거예요. 요셉아, 나도 안다. 나도 알아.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육체적으로는 완전히 쇠약한 상태인데 영적으로는 전혀 아니었어요. 여전히 총명한 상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의 정확한 의도를 분명하게 알고 지금 날카롭게 관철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문제는 늘 그렇지만, 여러분도 많이 경험하셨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뜻과 늘 충돌하죠. 당시 이 히브리 문화에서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요셉도 깜짝 놀라서 아버지 므낫세가 첫째입니다 했던 거예요. 근데 야곱은 타협하지 않죠. 분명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뜻을 예외 없이 관철시켜요.
세상의 관습과 완전히 달라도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상식적이지 않아도 괜찮다는 겁니다. 세상의 상식보다 하나님의 그 이해할 수 없는 뜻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때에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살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내가 돈이 더 많으면, 내가 조금 더 건강했으면, 내가 환경과 여건이 조금 더 나았으면 주의 영광을 위해, 교회를 위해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최소한 오늘 야곱보다는 건강하잖아요. 더 힘이 있잖아요. 더 많은 걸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야곱을 통해서도 복음이 흘러갔는데 우리를 통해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을 리가 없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이 뭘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에요. 오늘 야곱의 육체는 완전히 쇠락했어도 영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 총명했습니다. 여전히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 있으면 오늘 야곱보다 더 초라한 때를 우리가 때로는 맞이한다고 할지라도 우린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 크고 비밀한 일들이 증거될 거라는 겁니다. 그럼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말은요, 사실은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나의 현실에서, 이 보잘것없는 현실에서 남은 힘을 짜내서 하는 아주 작은 그 일이 곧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위대한 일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식은요, 세상은 우리를 어쩌면 쓸모없다고, 내가 무능하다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작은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는 우리는 상식 밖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 드러날 위대한 일, 복음이 흘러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가정과 교회가 일어나는 그 놀라운 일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우리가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오늘 야곱처럼 우리에게 남아있는 힘을 다 쏟아내서, 다 짜내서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오늘 야곱보다 더 놀라운 크고 비밀한 것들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고 증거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